안녕하십니까. 네, 관심 종목 좀 보겠습니다. 오늘 관심 종목 드렸던 이제 카스가 1800원, 1900원 이렇게 잡아드렸던 부분인데 저가가 1940원에서 조금 모자랐습니다. 좀 아깝죠, 그죠? 시간에서도 갭이 좀 많이 떴는데 조금 아쉬운 종목이 됐습니다. 여튼 그냥 넘어가는 걸로 하고요. 내일 관심 종목 새로운 걸로 좀 보겠습니다. 지수는 코스피를 기준해 가지고 여기를 지지하는 흐름이 좀 나오고 있는 부분이죠. 코스피가 코스닥보다는 조금 더 흐름이 낫습니다. 코스닥은 아주 오늘 난장판이었습니다. 그죠? 장대 뭐 터진 거 보이시죠? 그죠? 네. 코스닥은 여기 61선 한번 찍는다라고 좀 보시고요. 여기 흔들려도 뭐 이렇게 쫄거나 그럴 건 사실은 아닙니다. 여기서 뭐 700 깨고 내려갈 수도 있긴 하겠지만 다음 지지라인은 이제 여기 690이거든요. 만약에 여기 720이 깨지면 뭐 710에서도 지지받을 수도 있고 여기도 있고 최대치를 여기다까지 열어놓고 보시면 돼요. 여기까지. 예, 이게 왜 그러냐면 여기 노란 이게 황금라인 보이죠, 그죠? 여기서 지지력이 한번 나왔었고 또 눌러놓고 여기서 이제 또 이제 지지력이 나왔던 부분 여기서 깨지면 이평선 따지면은 뭐 720, 710이 있죠. 황금라인 따지면은 여기 가서 있습니다. 그래서 최대치는 많이 빠지면 여기고 좀 덜 빠진다 그러면 720포인트에서 반격도 좀 가능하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. 코스피를 보면은 뭐 제가 봤을 때는 여기서는 이걸 당장 깨기보다는 다시 위로 틀 가능성이 좀 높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. 어쨌든 단기로 대응하는 게 지금은 훨씬 더 유리하다라는 것만 하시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내일 관심 종목 좀 보겠습니다. 내일은 광전자하고 또 한 종목 키이스트 이렇게 두 종목 좀 보겠습니다. 다른 광전자 먼저 좀 볼까요? 자, 광전자 기준 양봉이 여기 있고 기준 양봉의 중심이 여기죠. 중심 밑에 땅이 여기고, 자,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. 광전자 2,500원에서 2,550원, 손절가는 2,400원 이렇게 잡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21선 지지력을 좀 보시란 얘기죠. 21선이 2,500원이니까 여기서 한번 직접 반대 좀 들어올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요거 단 조건은 이제 오전장 11시 이전에만 하는 걸로 하시는 거 됩니다. 11시 이전에만. 오후에 매수가 오는 거는 그냥 패스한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 장이 좀 지저분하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. 그 다음에 이제 키이스트 볼게요. 키이스트. 요거는 방탄소년단 아직 4월 10일까지 재료가 좀 있는 부분이에요. 요거는 이렇게 보겠습니다. 여기 3,050원에서 한번, 그 다음에 21선 딱 붙여가지고 2,950원 정도에서 한번, 손절가는 2,900원 깨지면 손절 잡고 보는 걸로.
자, 2950원에서 3050원, 손절가는 2900원. 자, 올해 제가 이 단기 매매 위주로 이제 매일같이 이제 2개 정도 드리는데, 올해는 아직까지 손절 나간 게 딱 한 개밖에 없었다 했습니다. 그죠? 다들 아시다시피 매수가 잡히면은 네, 종목들이 대부분 다 수익이 좋습니다. 보시면 아실 거예요. 다 수익이 좋습니다. 거의 다. 최근에 이제 어제죠, 어제. 시스원 굉장히 폭등 나왔죠, 그죠? 그래서는 어쨌든 미세먼지가 조금 대세긴 대세입니다. 여튼 광전자, 키이스트 이렇게 좀 보시고요. 키이스트는 4월 10일까지 재료가 계속 되긴 되는 거예요. 뭐 끌고 가실 분들은 뭐 개인적으로 생각하시면 되는 거고, 그죠? 그렇게 보시면 되는 거고, 일당벌기 정도 수익 나면은 각자 수익 챙기는 거 이렇게 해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둘 다 오전장 11시든 내만 매수가 노리게. 이후에 오는 거는 관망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. 그래서 빠르게 왔을 때 오전을 잡고 보시란 얘기입니다. 자, 여튼 오늘 코스닥이 굉장히 좀 장이 좀, 네, 어수선하고 좀 안 좋았습니다. 내일은 오전에 초반에 이렇게 밀리면 밑골에 달릴 가능성이 굉장히 커요. 그죠? 그래서 요런 찰나에 초반에 빠르게 내려오면은 그때 한번 노려보시라 이렇게 드리는 거니까 두 좀 광전자하고 키이스트 보시기 바라겠습니다. 자, 오늘은 여기까지만 하고요. 대형주도 단기 매매 가능한데 대형주는 뭐 선수분들은 얼마든지 하셔도 뭐 괜찮지 않나 이렇게 봅니다. 자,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.